Hey! Hey, you! Yeah, you!
Sex King is coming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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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ex King is coming.
Sex King is coming.
Sex King is coming.
본격적으로 상대해드리죠. 지옥의 사냥개요! <laughs> 여러분들은 이제 끝장입니다. 불타고 있다. 폭발한다. 기분이 상쾌하고.
일어서라, 일어서! 어서 일어서! 두하라, 두하라!
소자, 눈을 뜨세요, 소자. 성공이야. 깨어나셨네요. 정말 오랫동안 당신을 찾아 헤맸어요. 당신은 내 선택을 받았어요.
공산당
당신은
공산당이야!
내가 만난 민족 반역자 중에 단연 최고야. 가자.
공산당 알 거야, 안 할 거야?
안 하겠어. 내게도 예전에 너처럼 어머님이 계셨다.
Very good, very good, 김두한, very good. Number one.
허락하시오. 오케이.
Sex King.
두하라!